안녕하세요. 옛 성현들의 말씀과 지혜를 되돌아보고 옛 것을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오늘은 사자성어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끈기 있게 노력하면 무엇이든지 이룰 수 있다는 가르침이라 할 수 있는 마부위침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을 보시기만 하시면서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지금 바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고 좋아요와 댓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마부위침, 갈마, 도끼부, 하위, 바늘침이란 뜻이죠. 즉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는 의미랍니다. 과연 이게 가능할까요? 그럼 이 말의 유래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나 낙숫물이 대돌을 뚫는다, 이런 속담은 어릴 적부터 들어왔기 때문에 무슨 의미인지는 다 아시죠? 그러나 모두 다 속담은 있지만 그렇게 쉽지 않은 것들이죠. 쇠로 된 도끼를 갈아 바늘을 만든다고 말하면 어느 세월에 이렇게 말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끈기 있게 노력하면 우리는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는 가르침을 말해주고 있답니다. 이처럼 차근차근 이뤄나가야 한다는 이 말의 연원을 보면 좀 이외라고 할 수 있답니다. 중국 당나라 때 시선으로 불린 이백 아시죠? 이백이 등장하기 때문이랍니다. 이백은 자유분방한 방랑자의 인상이 강해서 꾸준히 한 우물을 파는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 이런 것과는 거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인물이죠. 하지만 남송 때 충목이 지은 지리서 방녀 성남에 실린 내용이라 하니 믿을 수밖에 없겠죠. 충목은 어릴 때 고아가 되어 인척이 되는 대학자 주희에게 학문을 배웠는데요. 벼슬하지 않고 학문에 전념하여 유학으로 일가를 이룬 사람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이백은 서역의 호상이었던 아버지를 따라 스물다섯 살까지 중원에서 아득히 먼 촉당에서 자랐는데요. 어릴 때부터 재주가 뛰어난 그는 이곳에서 각종 경전을 읽고 검술을 익히며 다양한 경험을 쌓아갔답니다. 훌륭한 스승을 찾아 상리산에서 열심히 수학했는데요. 그러다 자만심에 빠져 이만하면 됐을 거라고 판단하고 스승께 한마디 말도 없이 산을 내려오고 말았답니다. 정말 큰일 난 행동이죠. 집으로 가는 길에 한 할머니가 냇가에서 열심히 도끼를 갈고 있는 것을 보고 뭘 하고 계시는지 물어보았는데요.
그 대답이 바로 바늘을 만들려고 도끼를 갈고 있다, 즉 마부작침이지요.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었답니다. 이에 충격을 받은 이백은 다시 산으로 올라가 열심히 학문에 정진했다고 하죠. 이 말과 함께 마부작침, 마저성침 뭐 모두 같은 뜻이죠. 마저성침할 때 저는 절구공을 말하는 것으로 도끼보다도 훨씬 더 오래 걸린답니다. 또 다른 설명을 보면 이태백이 학업을 완성치도 못했는데 포기하고 떠나버리니 어느 개울을 지나다가 한 노파를 만났는데 철저, 그러니까 철로 된 공이를 열심히 갈고 있었답니다. 노파에게 그 이유를 물었더니 바늘을 만들려 한다고 했다는 말도 있는데 이 말이나 저 말이나 같은 내용이라고 하죠. 그럼 방녀 성남에 실린 원문을 한번 볼까요?
Late nights, been on long flights, stayed on. Strange time, it's a strange time in my life. I, I took a drive.
많이 어렵죠. 여기서 세저는 대대로 전해오다, 대대로 전해오는 말 정도이고요. 철저는 철로 된 공이고 침은 바늘이고요. 오는 할머니란 뜻이죠. 마철저 또는 마부작침, 마부위침이 유래되는 문장인데요. 직역하면 바로 철로 된 공이 또는 도끼를 갈아 바늘을 만든다인데, 이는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끈기 있게 노력하면 마침내 이루어낼 수 있음을 비유하는 말이랍니다. 그리고 영어 강사 출신의 마윈이 중국 최고의 부를 누리는 알리바바 회장으로 군림하게 된 것도 자그마한 인터넷 기업이 시초였는데요. 우리나라의 재벌 삼 세들은 그들의 일탈로 비난받는 사람이 많지만 그들의 조부들은 창업기에 모두 온갖 고생을 무릅쓰고 무에서 유를 일군 입지적인 인물이었답니다. 우리나라 최고 기업이라는 삼성그룹도 그 모태이자 시발점이 되는 장소는 바로 삼성상회라는 국수공장이었잖아요. 무슨 일이든 쉽게 이루어지는 것은 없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 취업문을 뚫기 위해 노력하는 젊은이들의 앞날에 성취를 위한 것이니 고비를 잘 넘겨야 하겠죠. 초심불망 마부작침. 요즘 앞에도 초심불망을 붙여 이 말을 많이 쓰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월이 추운 겨울이었다면 이월은 따스한 봄기운이 기대되는 달이죠. 이처럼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마음은 첫째는 초심, 둘째는 열심, 셋째는 디심이랍니다.
이 중에서도 초심이 중요한데요. 초심이 있어야 열심이 생기고 초심을 잃지 않을 때 뒷심도 따른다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채널에서 시작이 중요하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의미로 노자의 도덕경에 나오는 천리지행 시어족하라는 말에 대해서 알아보았죠. 이 내용을 보시려면 우측 상단에 나오는 자막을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초심을 평생 유지하기가 어찌 쉬운 일이 아니죠. 어떤 분야에서든지 정상에 오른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정상에 오르더니 그저 교만과 아집, 게으름에 빠져서 사람들로부터 잊혀지고 추락하지 않던가요? 이렇게 큰 도끼를 바위에 간다고 바늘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들려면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나요? 그러나 바늘을 만들 수 있다는 처음 마음, 초심을 잃지 않는다면 반드시 바늘을 얻을 수 있겠죠. 그만큼 초심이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요즘은 초심불망 마부작침이라고 한다고 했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잊지 말고 평생 실천해야 할 덕목이죠. 바로 이것이. 오늘은 마부작침, 마부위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하나님께서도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하셨습니다. 이처럼 초심을 잊지 않고 도끼라도 갈고 또 갈면 결국 바늘도 만들 수 있다는 의미랍니다. 다가오는 시월에도 그리고 내년에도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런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파이팅 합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